여러분, 부모를 공경하고 따르게 만드는 거, 아이 어려서부터 봐오는 거예요. 어려서부터. 여러분, 자녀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 해주고 싶죠. 부모 마음, 저도 마찬가지인데요. 그러나 지켜야 할 게 있단 말이에요. 지켜야 될 게. 넘지 말아야 할 선. 그게 신앙이라는 거예요. 그게. 이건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거예요. 근데 어떻게 자녀들 어떻게 길러요? 시험 쳐야 되니까 학원 가라, 공부해라, 주일날 무슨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느냐고 그런단 말이에요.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이 믿음을 지키는 게 우선이 아니라 공부하고 세상적으로 잘 되는 게 먼저란 말이죠. 근데 그렇게 잘 되더냐고 말이지. 그렇게 가르쳤더니 그렇게 내보냈더니 잘 되더냐고 말이에요. 아니잖아요. 아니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. 우리 기성세대는 희생해야 돼요. 다음 세대를 위해서. 그러나 그 희생이 무슨 희생이 되어야 되느냐? 믿음을 지키기 위한, 신앙을 지키기 위한 희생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앞에 얘기했잖아요. 교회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른들이 헌신하고 희생하면서 다음 세대를 세워줄 수 있도록 믿음으로 그 일을 해야 된다고.